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신약성경 백육십칠 쪽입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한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 발에 붓고 자기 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지 아니하였는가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깨를 맞고 거기 넣을 것을 훔쳐감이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히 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링컨 대통령이 구두를 닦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보좌관이 말했습니다. 대통령께서도 구두를 직접 닦습니까? 링컨 대통령은 말했습니다. 그러면 대통령이 되어가지고 남의 구두를 닦아, 구두를 닦아줍니까? 지금 이 사회를 지탱하는 가장 큰 힘은 무엇일까요? 자신의 선자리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사람들의 희생일 것입니다.
그들이 있기 때문에 사회는 건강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높은 자리에 앉아 대접받기만 바라는 현대인들에게 링컨의 구두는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것은 자신을 낮추었을 때 빛나는 것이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살아가면서 자신을 낮추려고 노력했는지 한번 되돌아보고, 그렇게 하면 사람들을 설득, 설득할 수 있고 전도할 수 있다 하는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향유를 붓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내용을 보면 마가복음, 마태복음에 있는 내용과 요한복음에 있는 내용을 조금 다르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가셨다. 그곳은 예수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 살리신 나사로가 사는 곳이다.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는데 마르다는 시중을 들고 있었다. 나사로는 식탁에서 예수와 함께 음식을 먹고 있는 사람 가운데 끼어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어제 예수님이 우리가 어제 새벽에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이 성전을 정화하는 사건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정화하고 나서 마지막 부분에 베다니로 돌아가셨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입성할 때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 밖에 베다니라는 곳에 있었습니다. 어쨌든 예루살렘 입구 성문이 있는 북쪽에 나사 베다니라는 곳에 있었고, 예수님은 그 베다니에서 예루살렘에 올 때마다 머물렀다. 다른 마태, 마가, 누가는 공관복음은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활동하고 바로 예루살렘에 가서 돌아가시는 것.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의해서 예수님의 공생애를 계산해 보면 육 개월밖에 안 돼요. 육 개월밖에. 그런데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여러 번 이렇게 예루살렘을 왔다 갔다 하는 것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공생애가 삼 개월이라는 건 요한복음에 의해서 추정해서 삼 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공생애를.
그런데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종려주일에 예루살렘에 입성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였느냐면 성전에 가서 성전에 장사하고 자기 욕심을 따라 사는 것을 뒤엎고 이 성전은 하나님의 기도하는 집이다 라는 것을 선언하고 다시 예수님은 베다니로 가십니다. 그래서 유월절, 오늘 요한복음은 유월절 엿새 전 그랬습니다. 유월절이니까 언제예요? 우리가 보통 유월절의 시작은 안식일부터 시작해갖고 어? 토요일 날부터 시작해갖고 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일정을 쭉 보면 오늘 이 향유 붓는 이야기까지가 전부 엿새 전이니까 요한복음에 의하면 입성해서 우리가 토요일 날부터 유월절이 시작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일날 다 있었던 일이다. 성전 정화, 뭐 마리아의 향유 부는 것, 어떻게 보면 그 당일날 같이 있었던 일. 그러니까 성전 정화라고 이 베다니로 돌아가셔서, 베다니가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먼 곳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곳에 있었는데 그곳은 예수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 살리신 나사로가 사는 곳이다. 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 때마다 늘 베다니에 머물렀던 이유가 있습니다. 나사로를 살렸던 그 집에 머물렀어요. 그리고 나사로의 여자 자매로 우리는 마리아와 마르다를 이야기하는 거죠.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는데 마르다는 시중을 들고 있고 나사로는 식탁에서 예수와 함께 음식을 먹고 있는 사람 가운데 끼어 있었다. 자, 잔치를 베풀었다고 그랬어요. 근데 잔치는 오늘날처럼 막 이런 잔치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오늘 저녁 식사를 같이 한 것으로 보입니다. 저녁 식사를 하는데 동네 사람들 다 불러서 했어요. 왜? 나사로 입장에서는 자기가 죽은 자기를 살렸는데 예수님이 자기 집에 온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이고 좋은 일입니까? 오늘 말씀에 의해 보면 예수님은 이 나사로를 살리고 나사로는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서 정상적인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나사로와 마리아와 마르다는 늘 예수님이 올 때마다 머물렀던 것을 생각하면 그냥 괜찮게 사는 집안, 음? 재산도 좀 있고 예수님이 머물 방을 내놓을 정도, 그리고 예수님이 오면 음식을 드리고 예수님에게 협력할 정도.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잔치 베풀었던 걸 보면 예수님이 자기 집에 왔다고 잔치를 베풀었던 걸 보면 꽤 괜찮게 사는 집안이었다.
그때 마리아가 예, 매우 값진 순나드 향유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았다. 온 집안이 향유 냄새에 가득 찼다. 오늘 이야기는 요한복음은 예수님, 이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어드리는데 예수님의 발에 부었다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다른 성경은 발에 부었다 이런 구체적인 언급이 없고 머리에 부었다는 것도 있고 몸에 부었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근데 마가, 요한복음이 좀 구체적이고 조금 다른 성경하고 다르게 이렇게 기록은 해놨습니다. 근데 왜 발에 부었다라고 이야기했을까? 다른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 마리아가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았다 하는 이야기예요. 유대인의 풍습은, 유대인의 풍습은, 유대인 지금 이쪽 예루살렘 가까운 곳은 어떤 지역이냐면 사막 지방 유대 광야가 있는 곳이야. 그래서 이쪽 이 유대인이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신발을 우리처럼 이 정상적인 구두나 이런 걸 잘 안 신어요. 그리고 날씨가 그렇게 더운 지방이라 우리처럼 양말도 신기 어려운 지방, 그렇게 우리는 머릿속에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 나라 가면 대부분 이 더운 나라에서 최고 유행하는 건 샌들이에요. 샌들. 끈으로 해서 신는 신발. 그러다 보니까 밖에 나가서 집에 들어올 때는 늘 발이 더러워. 발이 더러워. 그래서 귀한 손님이 오거나 어떤 손님이 오면 집에 들어와서 제일 먼저 하는 게 그 집의 종들이 물을 떠다가 발을 씻겨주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발을 꼭 씻겨야 돼요. 그리고 손을 씻고 음식을 먹은다면, 그래서 유대인의 율법은 음식 먹을 때 손을 어떻게 왼손을 씻고 오른손을 씻고 구체적으로 손 씻는 방법까지 묘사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그 풍습을 따라서 한 것이요, 다른 물을 떠다가 예수님에게 발을 씻어드려야 되는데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어서 거기 집에 있는 수건이나 이런 것으로 발을 씻어드리는 게 아니라 자기 머리털로 씻었다. 이것은 무슨 얘기를 상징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까? 마리아의 겸손입니다. 자기를 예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향유를 드린 것은 예수님에게 최고의 예물을 드린 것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을 발을 닦았다는 것은 자기는 정말 낮은 사람이고 예수님, 예수님을 천, 진짜로 최고로 높여드리는 여인의 행위다. 그래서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했다, 가득 찼다. 예수의 제자 가운데 하나이며 장차 예수를 넘겨줄 가룟 유다가 말하였다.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 주지 않고 왜 그렇게 낭비하느냐. 아까 여기 영상을 보면 어, 사람들이 이렇게 씁니다. 다른 성경에는 가룟 유다라고 구체화하지 않고 사람들이 그랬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오늘 요한복음은 가룟 유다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은 요한복음을 기록할 때부터 가룟 유다가 얼마나 나쁜 사람인가, 얼마나 예수님을 배반한 사람인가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지 않고 왜 이렇게 낭비하느냐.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님을 향해서 최선을 다해서 자기를 낮추고 예수님을 찬미하고 찬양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러한 마리아가 있는 반면에 예수님을 다시 오해하고 예수님을 생각하는 사람 중에 뭐냐? 예수님의 목적, 자기들이 예수님의 제자들로 이야기한 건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지 않고 왜 이렇게 낭비하는가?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베푸는 것이 최선이다. 오늘날은 우리에게 맞아요. 근데 그보다 더 최선은 뭐냐 하는 겁니다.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사람을 생각해서가 아니다. 그는 도둑이어서 돈자루를 맡아 가지고 있으면서 거기에 든 것을 훔쳐내곤 하였기 때문이다. 오늘 성경의 두 사람을 잘 비교해서요. 마리아 그리고 가룟 유다. 오늘 성경 속에서 마리아는 뭡니까? 겸손하고 예수님을 향해서 최상의 예물을 드린 사람이에요. 가룟 유다는 어떤 사람이라고 묘사해요? 배반자이고 위선자입니다. 도둑입니다. 오늘 요한복음이 묘사하고 있는 마리아, 마리아와 이 가룟 유다를 우리 분명히 우리는 어떤 쪽에 속할 것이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가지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배신자의 자리에 앉을 것, 설 것이냐, 아니면 마리아처럼 내 것을 드리고 칭찬받는 사람이요 영광, 하나님께 제대로 영광 돌려서 하나님으로부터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 될 것이냐. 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대로 두어라. 그는 나의 장사한 날에 쓰려고 간직한 것을 쓴 것이다. 오늘 이야기 속에서 예수님이 나는 이걸 장사한 거다. 내비둬. 너 뭐라고 하지 마.
그러면서 가난한 사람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어제 우리가 어제 말씀해 보면 성전을 정화할 때 어린아이들이 와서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그렇게 찬미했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보고 그 유대인들이 성전 관리하는 제사장들이 야, 네가 이렇게 찬미받아야 되느냐? 네가 진짜 하나님이냐? 메시아냐? 하고 따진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느냐면 저들이 너희들 나를 찬미했다. 너희들도 나를 찬미해라. 자, 우리 사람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첫 번째 예수 믿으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예수를 찬양하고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먼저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경배드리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에 최고 먼저 중요한 것이다. 기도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송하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이 살아가야 될 가장 첫 번째 덕목인 거예요. 오늘 이것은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를 가르쳐요. 두 번째 뭐냐? 두 번째 삶이 전도하는 거예요. 예수를 세상에 나가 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를 예수, 세상에 나가 전하기 위해서 중요한 게 나를 낮추고 겸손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것입니다. 이것도 중요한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마리아가 자기에게 향유 부으는 모습을 통해서 그를 칭찬합니다. 오늘 성경에는 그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다른 성경에 가면 이 여자가 한 일을 내 복음이 전달되는 곳마다 이야기를 해주라고 예수님이 이야기해요. 칭찬받은 거죠. 자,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향유를 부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드린 것. 여기 보면 삼백 데나리온이면 내가 늘 데나리온을 설명할 때 어떻게 했느냐? 일 데나리온이 하루 품값이다. 삼백 데나리온은 일 년치 연봉에 해당되는 거다. 오늘날로 얘기하면 삼천에서 오천만 원 이상 되는 돈을 되는 값어치를 예수님께 다 드리는 오늘 여인. 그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칭찬받는 신앙인을 위해서 정성껏 예물을 드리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에게 자기의 모든 것을 드리는 오늘 마리아를 생각합니다.
향유를 들여서 예수님의 죽음을 예비한 여인의 예수님은 복음이 전해지는 곳 어디마다 이 여인의 한 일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칭찬받는 여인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가룟 유다처럼 욕심을 따라 살아가고 자기 생각과 자기 아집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낮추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